사기 배관 설계 프로젝트 수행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회사의 주니어 엔지니어일 때 윗사람들에게 자주 듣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바닥에서 십 년 정도는 굴러야 그제서야 일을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엔지니어가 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때는 그것이 너무 과한 이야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있었는데 돌이켜보면 오 년 정도 되었을 때에도 모르는 것들이 많았었습니다. 그런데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대학생들을 보며 그러한 이야기가 바뀔 수도 있는 시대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대로 된 업무 교육 과정이 있다면 그 시간을 굉장히 단축될 수도 있겠다라고 느꼈습니다. 신입사원 때에는 모르는 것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리고 내가 무엇을 모르는지조차 모름에 내가 알아야 할 것들의 크기와 양이 어느 정도인지조차 몰랐습니다. 그래도 십 년 정도 하면 어느 정도 알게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희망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십 년이 지나면 내가 모르는 것과 아는 것에 대한 경계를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지식의 경계가 확장되면 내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의 경계가 더 커지게 되고 희미했던 경계가 뚜렷해지면서 나의 무지함에 압도당하게 됩니다. 십 년이나 이 바닥에서 굴렀는데 아직도 모르는 것 많다는 사실은 때로는 스스로를 무력하게도 만들었습니다. 공정에 대한 것도 완벽하게 모르는데 배관, 계장, 제어 시스템, 구조, 전기에 대해서 내가 얼마나 모르는지를 알게 되면 내가 죽을 때까지 공부해도 이 플랜트라는 분야를 제대로 모를 수 있겠다는 생각에 절망감이 몰려오기도 합니다. 공정 엔지니어이면 공정만 공부하면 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배관 엔지니어이면 배관만 알아도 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 회사에서 일을 하는데 문제될 것은 없습니다. 그렇게 업무를 하고 있는 현직자가 대부분이고 그래서 회사에서는 부서를 나누고 업무 분담을 하는 것입니다. 대학교에서도 마찬가지이지요. 화학공학과 학생이 기계공학과나 컴퓨터공학 수업을 들을 필요는 없습니다. 모든 것을 공부하겠다는 것은 과한 욕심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한 분야로만 이루어진 것들이 거의 없습니다. 모든 공학 분야가 복합적으로 작용된 것들이 세상에 제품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누군가 플랜트가 무엇인지 설명해 달라고 하면 화학공학 한 분야만 알아서는 설명하기가 힘듭니다. 플랜트 공정 분야에서 십 년을 넘게 일을 해도 누군가 플랜트가 뭐냐고 물어본다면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공정은 플랜트에서 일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전체 프로젝트 금액으로만 따지면 굉장히 적은 부분을 차지하는 분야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한 분야에서 지식이 쌓일수록 다른 분야를 알기가 힘듭니다.
내 분야에서는 전문가이지만 다른 부서 업무에는 신입보다도 못한 수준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때로는 자존심 문제와도 이어집니다. 전문가가 굳이 다른 부서의 것들을 초보자 입장에서 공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사실 그럴 기회를 갖기도 쉽지 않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서 대학생분들도 많이 배웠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저도 많이 배웠습니다. 그 배움의 열정은 확실히 대학생들을 따라갈 수는 없었습니다. 그들의 열정이 부럽기도 하고 그런 열정을 내지 못해서 스스로에 대한 실망감도 많이 느꼈습니다. 아직도 플랜트에 대해서 모르는 것이 많다는 것에 숨이 막히기도 했고요. 백 일 동안 아무런 금전적인 보상도 없이 자신의 시간을 할애해 주셨던 라이언님과 페이퍼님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금전적인 보상을 한다고 해도 선뜻 이렇게 대학생들과 실무 프로젝트를 하겠다는 현직자도 거의 없습니다. 즉, 금전적인 것을 떠나서 누군가에게 내가 알고 있는 것을 나누고 싶다는 열정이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열정이 있는 분들의 공통점은 자신이 힘들게 공부했었고 누구보다도 열심히 일을 하셨던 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혼자서 일하면서 공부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 과정인지를 잘 아시는 분들입니다. 물론 자신의 발전을 위해 열심히 공부하신 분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어렵게 공부한 것을 잘 정리해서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사람들은 거의 없다고 봅니다. 그런 점에서 라이언님과 페이퍼님은 굉장히 평범하지 않은 분들입니다. 해외에 있으면서 사무실에 한 시간 일찍 출근하여 멤버들에게 자신의 지식을 알려주는 사람이 조선팔도에 또 있을까요? 육아로 힘들고 지치는데 아무런 보수 없이 한 번도 만난 적 없는 분들을 위해 자신이 힘들게 공부했던 것들을 알려주는 사람이 있을까요? 이분들을 보면서 스스로도 많이 성찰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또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셨던 분들도 대단하신 분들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활동을 백 일 동안 한다고 해서 취업이 된다는 보장도 없고 사실 대학생 입장에서는 지금 이 작업들이 진짜 현업에서 하고 있는 작업들인지 써먹을 수 있는 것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시간 낭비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취업생에게 가장 두려운 것은 한치 앞도 알 수 없는 미래이며 그 와중에 내가 엉뚱한 곳에 시간 낭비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굉장히 불안하게 됩니다. 그것들을 이겨내고 꿋꿋이 자신의 생각을 관철하며 백 일 동안 엄청난 시간을 쏟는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대학생들을 만났지만 저의 취업 준비 생활을 포함하여 이렇게 한다라는 것은 정말 평범하지 않은 것입니다.
화학공학을 전공했지만 배관 설계를 알아야겠다는 생각에 참여한 해리님, 제가 해리님이었다면 이렇게 할 수 없었을 겁니다. 이 중요한 취업 준비 시기에 기계공학과 학생들이 참여해도 어려운 프로젝트를 내 분야도 아닌데 참여를 한다? 지금 제가 다시 취업 준비생이 된다고 해도 해리님처럼은 절대 하지 못할 거라 생각합니다. 기계공학을 전공했지만 공정 프로젝트에 참여했었고 다시 배관 설계 프로젝트에 참여한 토마스님, 이분께 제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 마치 가르치는 입장에 있다고는 했지만 저의 취업 준비생 때와 비교하면 이분은 제가 감히 뭐라고 코멘트를 달지 못할 정도의 정신력과 뚝심을 갖고 계신 분이라 생각합니다. 데이브님은 현직 신입사원인데 백 일 동안 현업과 병행을 하는 것을 보고 내가 신입사원이었다면 낮에는 일을 하고 저녁과 주말에 내 시간을 활용하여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었을까란 질문을 했을 때 절대 이분의 결단과 행동을 따라갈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데이브님은 자신의 연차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알고 계시고 태생이 엔지니어 같다는 느낌이 들 정도였습니다. 아마 머지않아 데이브님에게 제가 배우게 될 상황이 굉장히 빨리 올 거라고 확신합니다. 제이님은 엔지니어링 센스가 있다고 느꼈습니다. 일처리도 깔끔하게 잘하셨고 하나를 알려주면 열 개를 알아듣는 대학생이라고 생각합니다. 대기업에서 가장 선호하는 타입의 대학생이라고 개인적으로 느꼈습니다. 자신의 생각도 잘 표현하고 질문도 조리 있게 잘 정리해서 했으며 이해하는 것도 빨랐습니다. 이분이 어느 대학을 나왔는지, 성적은 어떤지, 공부는 잘하는지, 지능지수는 높은지 저는 잘 모릅니다. 그런데 면접관 입장이라면, 그리고 같이 일을 하게 된다면 이런 분들과 일을 하고 싶다고 느낍니다. 현직자들의 눈은 똑같습니다. 마치 예쁜 여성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제 눈에 예쁘면 다른 사람 눈에도 똑같이 예쁘다고 생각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예전에 대기업 면접에서 면접관들이 놀랐다고 했는데 좋은 결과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페이퍼님이 강의 영상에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배관은 플랜트를 이 차원 도면에서 삼 차원 실물 세계로 전환해주는 부서입니다. 공정설계를 공부하는 많은 대학생과 신입사원들이 자주 말도 안 되는 엉뚱한 망상에 빠지기도 하는데 그것은 이 차원 도면과 공정 시뮬레이션으로만 사고하기 때문입니다. 즉, 공정설계는 과장해서 말하자면 머릿속에서 생각만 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런 면에서 배관 설계는 전체 플랜트를 이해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분야입니다. 배관 설계에 대한 이해 없이 대학생들이 플랜트를 실무적으로 공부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추상적인 방향의 공부 방법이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라이언님과 페이퍼님과 의논을 했습니다. 대학생들에게 플랜트라는 코끼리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배관 설계에 대한 실무적인 이해가 동반되어야 한다는 데에 의견을 같이 했습니다. 그런데 과연 배관 설계를 아무것도 모르는 대학생들과 진행을 할 수 있느냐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실무적인 것을 하려면 피엠씨도 있어야 하며 쓰리디 설계 프로그램도 미리 다 세팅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당연히 공정 설계 결과물인 피앤아이디와 데이터 시트도 있어야 합니다. 사실 이러한 것들을 하루아침에 기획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입니다. 그런데 기존 기수분들께서 만들어 놓은 피앤아이디와 데이터 시트 있었고 쓰리디 설계는 라이언님께서 방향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하려는 의지만 있다면 어려울 뿐이지 불가능하지는 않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물론 이러한 기획이 무슨 의미가 있고 돈을 벌어다 주지도 않으며 사회에서 자격증처럼 인정을 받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한 질문을 한다면 할 말은 없습니다. 사실 현업이 너무 바빠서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찾을 수 없을 때 그것을 찾는 방법으로 만약 아무런 보수 없이도 자신이 열정으로 하고 싶은 것들이 무엇이냐고요. 이러한 프로젝트는 어쩌면 라이언님, 페이퍼님, 그리고 저의 열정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돈을 받지 않아도 내가 하고 싶어서 그냥 한다라는 것은 어쩌면 즐거운 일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이번 프로젝트를 하면서 저는 한 가지 확신이 들었습니다. 앞으로 현직자가 해야 할 일은 단순히 자신의 업무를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대학생들이 전체 플랜트 설계에 더 빠르게 적응하고 익힐 수 있도록 도와주는 구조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대학생들과 신입사원들이 자주 질문하는 것들, 자주 실수하는 것들, 자주 오해하는 지점들을 체계적으로 파악하고 그것들을 정리하고 시스템에 반영하며 이를 반복 학습 가능한 형태로 전환해야 합니다. 또한 대학생들이 유독 시간이 많이 걸리는 작업들, 그리고 반복적인 작업들에 대해서는 인공지능이나 간단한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어떻게 시간을 줄이고 어떻게 효율을 높일 수 있을지를 고민하고 실험하며 새로운 설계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이제 우리가 나아가야 할 시니어 엔지니어의 역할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백 일 동안 모든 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